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토모큐브를 바로 볼게요. 자, 여러분들 확인이 되시다시피 십삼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조금 눌려서 거의 팔 퍼센트가량 상승을 마감했습니다. 어, 좋은 흐름이죠. 그래서 되게 좀 기분이 좋은데 이십일선을 뚫지 못할 거다라는 흐름이 있었지만, 예, 단번에 뚫고 올라갔습니다. 거래량은 육십칠만 주, 그렇게 많이 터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움직임이 중요하다라는 부분이 있죠. 음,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올라갔었던 며칠 전의 흐름이죠. 이백십만 주, 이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더 비교적 적은 거래량, 적은 매수세로도 다시 한 번 더 이 꼬리는 채울 수 있었던 흐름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매도세 매물대를 소화시켜주는, 예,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눌리지 않고 꽤 그래도 채운 양봉 팔 퍼센트 상승 마감 정도 할 수 있었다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내일 흐름이 또 많이 중요하실 건데, 내일 흐름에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 아래로 떨어져서 여기서 놀아줄 것이냐, 아니면은 이십일선을 딛고 다시 한 번 더 마감을 쳐줄 것이냐, 요 두 가지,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예측을 좀 해보려고 한다면은 얘가 오늘이 왜 올랐을까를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일단은 오늘 매수를 누가 많이 했는가, 최근에는 누가 많이 해서 올리고 있는가, 뭐 최근에는 개인들의 매수세가 좀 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흐름과 그리고 기관들도 지속적으로 매도를, 매수를 하고 있구나 라는 흐름 보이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기관이다 로 좀, 좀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켜서 또 다시 한번 더 보시게 되면은 또 다시 한번 더 역시나 큰 흐름은 큰 변동성 나올 때는 돈을 쓰는 건 이쪽이구나 라는 것도 역시나 확인이 되고, 어, 우리의 예측 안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 하방으로서 바라보시기보다는 상방으로서 열려있는 게 훨씬 더 크며 현재 구간은 지루할 수가 있는 그런 움직임 장세인데, 오늘 오른 이유에 대해서, 그죠? 이 이유와 최근 횡보, 예, 이런 것으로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를 좀 예측할 수가 있을 텐데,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 똑같이 토모큐브 검색을 해봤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 내용, 이 내용, 이 내용 다 풀었어요. 그죠? 그래서 조만간 이거는 우리가 떡밥으로 보인다. 떡밥이고 이 부분에 있어서 호재, 재료가 나오게 되면은 상승이 선반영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호재가 나오고 추가 상승, 그 다음에 눌리는 이런 차트를 우리가 지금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결국 상방이죠.
이거는 중간에 있는 거는 유리기판이에요. 우리 이미 다 푼 거, 반영 한번 된 거. 하지만 그렇게 쉽게 끝날 재료는 아니기 때문에 계속 눈여겨봐야 되겠지만 지금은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뭐다? 바이오다. 예, 비바이오가 아니라 바이오다. 근데 지금은 어, 이런 게 좀 나온 거예요. 이재명 난임 지원 산업 해가지고 이재명 뭐 이거 옛날부터 뭐 하고 있었던 거긴 하지만 이재명이 난임 부부 뭐 이런 것을 뭐 한다라는 거예요. 지원을 한다 뭐 이런 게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얘네가 저출산 해결 정책 핵심, 그러니까 대선 정책주로, 그죠? 이게 엮인다라고 얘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 얘네가 왜 그러냐면은 방금 제가 바이오로 우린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불과 어제 영상에서 체외 수정이 하나 호재가 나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체외 수정은 우리나라만 저출산이 아니라 현재 일본, 뭐 중국까지도 그런 얘기 듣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아이알, 기업 설명회 때 얘기 나온 게 중국이었어요. 중국. 중국에서 굉장히 큰 병원에서 체외 수정 기술력, 이를 통한 미팅이 한 차례 있었고 조만간 그로 인한 호재가 나올 것이다. 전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던 건데 어, 지금 일단 뭐 기분 좋은 거죠. 예, 이런 걸로 함께 엮이고 있는지 확실치는 않지만 그래도 그러는 중에 있구나. 주가는 반영 한번 상승 나왔으니까 예, 이게 확실치는 아닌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래도 주가 상승 한번 나왔어. 돈은 들어오고 있구나라는, 그러면은 슬슬슬슬 얘네가 슬금슬금 눈치 주고 있죠. 시작하려고 하는. 그러면은 현재 우리 토모큐브가 종토방에 다시 한 번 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죠? 이게 두 페이지나 거의 찼어요. 이게 언제 그랬냐? 상승할 때는 그랬어. 떨어질 때 안 그랬어요. 하루에 글이 세 개, 두 개 이렇게 올라오다가 사람들이 떠난 거죠. 예. 그리고 매도를 치고 관심이 사라진 거예요. 욕은 막 난무를 하고 역시나 안티들이 신나가지고. 그런데 딱 요날부터 여기, 예, 신기하게도 변동성이 시작된 이십일 일 이때부터 종토방에 글이 많아졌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개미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라는 거고요. 지금 이 하락에서 과-, 개미들이 관심을 껐고 그 다음에 손절을 쳤고, 왜 나가? 왜 안 나가? 뭐, 뭐 바보야? 이거 왜 매도 안 했어 아직도? 뭐 이런 거, 그죠? 그렇다는 뜻은 이미 세력들의 의도는 통했다예요. 통했다. 그러면은 지금 구간에서 다시 비교적 낮은 구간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었던 와중에 있었고, 현재 오늘 상승이 나왔죠. 육십칠만 주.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게 과연 확실하게 예, 대선 정책주, 저출산 핵, 해결이죠, 해결. 저출산 관련주 이런 걸로 엮여가지고 주가 반영이 막 될까 안 될까는 우리는 몰라요. 그죠? 아직은 모릅니다. 오늘 이것도 그걸로 다 올라온 건지 아직 확실치가 않아요. 다 올라오고 나서 갑자기 어 이거였구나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다? 결국 돈이 들어왔다. 돈이 들어왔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중요한 건 또 뭐죠? 기술적 분석이에요. 자, 육십칠만 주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뭐 대부분들이 매수 물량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말씀드렸지만 여, 여기서부터 시작된 흐름이 지금으로부터 이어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이날 이후로 상승 올라가는 것들은 테스트다. 테스트. 자, 되게 약한 거래량으로 한번 슬 올려봐요. 슬쩍 올려본 다음에 어 여기 매도세가 있어? 내려. 왜 내려요? 여기서 물량 모아가고 싶지 않으니까, 최대한 낮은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싶으니까, 그죠? 예, 그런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미. 그리고 이전에도 얘네는 물량을 많이 모아놨었어요. 일 개월짜리, 삼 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 매도하는 것도 받아먹고, 하여튼 그런 흐름이었어. 그러니까 지금의 흐름이 나오는 거고, 그럼 지금은 다르냐? 자, 어제 십이만 주, 이십팔만 주, 이건 너무하죠? 그죠? 이거 가지고 힘들고, 육십칠만 주, 여기가 삼십이만 주입니다. 육십칠만 주하고라고 하는 거래량 가지고 얘네가 올라왔었긴 했어. 그럼 내일 이십일선 안착을 한다 쳐볼게요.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과연 육십일선 혹은 이 매물대 여기를 육십칠만 주, 한 칠십만 주가량이라고 하는 거래량 가지고 이 돈을 가지고 얘네가 한 방에 뚫고 날아갈 수 있을까요? 이렇게 어렵다라는 거예요. 어, 아직까지는 어렵다. 그러면은 내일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우리가 보고는 있지만 얘네가 상승 출발을 할 수가 있어요. 충분히 출발은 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충분히 눌림으로 보시는 게 맞고, 눌림을 어디서 받아주느냐를 확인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 확인 후에, 확인 후에 그 다음에 매수 혹은 매집, 소량이죠, 소량, 소액으로서 지금은. 아니면은 어, 아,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나는 아직까지 관망이다. 관망 혹은 매수죠. 소액, 소액 매수. 이 두 가지가 좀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구간에서 아, 내가 그동안 물려 있었어. 매도하고 싶어. 예, 근데 그래서 매도 관점으로 보실 가격대 또 그런 타이밍은 좀 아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지금 떡밥이란 말씀을 드렸는데 뭐 체외 수정은 갑자기 나온 얘기고, 사실은 우리 그 전에 요걸 좀 보시게 되면은 암이에요. 암. 이제부터는 암, 암, 그죠? 암, 암과 함께 세포치료제입니다. 세포치료제.
얘네가 오가노이드, 이 세포를 살아있는 상태에서 쓰리디로 관찰이 가능하다. 내부까지 전부 관찰이 가능하다. 그런 기술력이 있으니까 내부의 상처까지도 전부 관찰해서 불량을 다시 분류해야 될 유리기판 관련주, 유리기판 검사 장비, 이걸로 이제 엮인 거죠. 근데 유리기판도 게임 체인저예요. 게임 체인저 시장에서. 그런데 일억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것도 게임 체인저거든요. 이 바이오 분야에서. 근데 토모큐브가 유일하다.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 유일하다. 전 세계에서 이 기술력은 유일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세대입니다. 이 세대. 이 세대 기술력인데 일 세대는 녹슬었어요. 기술력이 이미. 있었지만 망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유일하게 글로벌 빅파마 기업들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가 있고, 조만간 이제 이런 떡밥들이 슬금슬금 풀리는 거 보니까 오백 마이크로미터 장비, 빅, 비, 글로벌 빅파마 애들이 원하는 거는 삼에서 사백 마이크로미터 장비를 원하는데, 이제 이거 판다 그랬죠. 신제품 출시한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얘기를 하는 게 앞으로 암, 이제 유전자, 유전, 유전병이잖아요. 사실은 유전자 검사, 유전자 조작, 게놈이라고 하죠. 이런 거, 세포, 유전자 이런 거 하는 데 있어서 우리 토모큐브의 홀로토모그래피 기술이 필수적이다. 필수. 그죠? 그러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요 호재가, 요 호재가 나오기 전에 지금 슬금슬금슬금 움직이고 있는, 떡밥이 부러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라고 보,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빵 터질 만한 이제 떡밥은 뿌리는데, 이거야! 이 상승의 이유는 이거야! 라고 하는 거는 올라오고 나서 터지고, 그 다음에 아, 이거였구나, 대박이야, 막 조금 오르는 개미들이 사는 거죠. 사고, 그럼 여기서 개미들이 막 매수를 하면서 호가창이 차요. 세력들은 터는 거죠. 넘기고 다시 한 번 더 넘기고, 예, 이런 거를 뭐 쌍봉, 헤드앤숄더 이런 식으로 하고, 그러면 이제 그때 당시에 거래량 뭐 여러 가지를 판단을 하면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내려왔을 때 그 다음 호재, 이제 이번 연도에 세 가지 호재가 나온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유리기판 한번 나왔고, 바이오 한번 기대가 되는 중에 있고, 한 가지 더 지금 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비바이오 쪽이지 않겠냐. 그러면 그 눌림에 우리는 뭐 한다? 다시 한 번 더 잡아가는 흐름을 가져가야 된다. 왜? 매출로 꼬집던 사람들 이제 할 말이 없어지거든요.
매출로. 여기는 이렇게 써 있지만 이 사람들이 얘기하기로는 이천이십육 년 백억 이상 하게 되면은 이거 흑자예요, 흑자. 흑자 전환으로 돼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뭐 이게 맞겠죠, 이게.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매출로는 더 이상 꼬집을 수가 없다가 되는 거고, 여기서는 안 써 있지만 이천이십팔 년은요 천억이에요. 얘네가 말하는 대로 천억. 여기 천억 이렇게 찍혀, 찍혀 있으면은 적자일 수는 없고, 일단은 적자일 수는 없고 무조건 흑자인데, 거기서는 엘지화학, 엘지디스플레이, 엘지이노텍 이런 애들이랑 다 이제 거래를 이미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의 가치에 맞게 주가가 반영될 거니까 그에 맞게 준비를 하는 건데, 그러면은 얘네가 올라갔다 결국은 눌릴 때 우린 뭐 한다? 가져가는, 예, 이렇게 또 보는. 근데 막 급하게 보니까 우리가 손절치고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종목은 토모큐브는 애진작에 저만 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렇게 느릴 수 있어요. 재미없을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이런 게 좋지 않나 싶어요. 저는 차라리 이, 에, 칠천삼백 원이었던 종목이 이십오만 원 갔으니까. 예, 요거 요거 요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지금 요청하시는 분석 원하시는 종목이 네이처셀. 안 그래도 제가 네이처셀은 찍다가 말았었잖아요. 예, 네이처셀이 있고, 그 다음에 이 파크 시스템스, 이건 제가 분석을 해서 영상을 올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조만간 업로드가 될 거니까, 예, 업로드 됐을 때 많은 분들이 아무래도 영상을 시청해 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그러시길 바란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파크 시스템스 대표이사가 우리 토모큐브의 사외이사로 들어와 있다. 예, 이 부분은 제가 늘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죠. 너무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래서 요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서 이런 차트를 일, 일봉으로, 예, 이렇게 뜯어서, 뜯어서 보시게 되면은 역시 이제 토모큐브도 요, 우리가 상승을 하지만 전체 뭐 토모큐브뿐만 아니라 많은 종목들이, 예, 오르기만 하는 종목 없다. 빠지면 빠지고 다시 오르다가 등락을 오가는 당연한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그죠? 예, 없는 요런 흐름 무조건 나와야겠죠. 요런 흐름, 예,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예, 좀 더 우리 여러분들 급하게는 조급하게는 바라보지 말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대응, 예, 예, 지금 가져가셔야 되는 분들 좀 가져가시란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좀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 일단 지금 영상에서 제가 막 여러 가지 내용에 대해서 풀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대응 어떻게 하라 그랬더라? 예, 이런 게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예, 그러시는 분들은 제가 뭐 재료든 대응이든 우리 소통방 해서 함께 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 소통방도 있지만 다른 소통방에서는 다른 이런 거 있죠. 예, 지금 이런 거 전체적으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나라, 나, 나라가 미국이 어떻게 돌아가고 조만간 돈이 흐를 상승이 나올 섹터는 뭐가 있으며 이런 거 다 함께 하면서 흐름을 잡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는 어떤 종목을 섹터를 담아가야 될까? 글로 돈이 흘러 들어갈 것이냐? 이거를 미리 알아야 된다는 거죠. 미리. 그래서 미리 알아가는 흐름을 가져가면서 당연히 타점도 함께 공유를 하는 그런 소통방입니다. 저와 함께 다른 이제 전문가분들 함께 운영하고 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여기 입장하시는 거를 좀 제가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라는 말씀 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여기 입장하시는 방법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립니다. 제가 번호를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유는 영상 보신 분들만 입장하셨으면 좋겠기 때문에. 그래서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공일공 삼육육삼 번 여기에다가 텔레그램이니까 T, 한글 영어 상관이 없습니다. 한 글자만 여기다가 남겨주시면은 예, 바로 갑니다. 링크가 가요. 그럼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편하게 보시면 되고, 여기서 운영하는 내용들과 타점들은 전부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당연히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많이 많이 달아주시길 바라고요. 여기에서 이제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타점이 나왔어. 근데 무서워. 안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냥 이제 내용을 한번 쭉 읽어보시면은 많은 도움 되고 있고, 우리 다 같이 잘 되자고 하는 방이니까 그냥 여러분들도 잘 되기만 하면 돼요. 근데 무서워. 안 하면 돼요. 근데 이제 최대한 우리가 엄선해 엄선해 이제 되게 좀 신중하게 운영을 하는 방이니까 어 그래도 실력에 대해서는 그렇게 의심은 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문선생이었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